네, 안녕하세요. 동토끼TV의 동토끼입니다. 자, 오늘 찍을 영상은 게임 영상인데요. 바로 펜타스톰입니다. 저번에 찍었던 펜타스톰 영상과 달리 이번에는 한 분을 더 모셨습니다. 바로 게스트라고 불렀던 제공책님입니다. 앞으로 평화의 모임에 가입할 건데요. 그러기 전에 유튜브를 찍고 계셔요. 지금 제공책님이. 그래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초대 보낼게요. 5대5 팀전으로 할 겁니다.
수성폭탄이?
수성폭탄 너무 매칭이 오래 걸려가지고 안 돼요. 초대 보냅니다. 그 전에 제가 쓸 캐릭터를 말씀드릴게요. 네, 제가 쓸 캐릭터는 제니엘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자, 먼저 자랑하기에 들어가서 이미지 저장을 해놓을게요. 이게 아마도 제가 영상 올릴 곳에 나올 썸네일인데 이걸로 썸네일을 만들 거예요. 자, 바로 할게요.
무슨 캐릭터예요?
제니엘이요. 초대받 시작합니다.
예.
이것도 받아주고.
커스텀 들어가지.
매칭이 25초까지 걸릴 수도 있다고 하지.
손오공. 이거는
매칭이 좀 늦네요. 매칭이 잘 안 되네요. 잠깐만요. 네. 드디어 매칭이 잡혔고요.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마지막 한 명이 매칭을 눌러줘야 되는데, 잘 안 눌러주네요.
1초 늦은 거 아니야?
만약에 1초에 누르면 진짜,
오, 5초 눌렀네.
오늘은 꼭 펜타스톰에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줬네요.
5초 눌렀어요.
저 제니엘 쓸 거거든요. 근데 또 누가 여기 팀원에서 또 제니엘을 클릭하는 사람이 있으진 않겠죠?
오, 나 용 샀다, 용 샀다, 나 용 샀다.
예.
제공책님 면 없었어요?
네, 계속 잃어가지고
면 없어졌다. 제니엘이 여기 있군요. 아, 제니엘 무료 캐릭터였네요?
빛의 여신은 그 누구도 모독할 수 없다.
그럼 산 이유가 도대체 뭐지?
제니야, 제니야, 제니야. 최적의 팀조합이다, 예.
제니엘로 가면 될거.
최적의 팀조합이다, yes.
아! 누가 캐릭터 바꿔가지고 최적의 팀조합이었는데, 최적의 팀조합으로 됐다가 말다가 하네요.
오, 이렇게 최적의 팀조합이었는데? 아! 아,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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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결도를 바꿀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아니, 마법사 부족하니.
아, 네, 이제 전장으로 들어왔고요. 저는 아래쪽 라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래쪽 라인으로 지원 오는 사람은 제공책님이 지원을 안 오네요. 아래쪽 라인에 이렇게 많이 오면 안 되는데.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제 의무입니다.
저 후퇴하라고 보냈거든요. 제가 이 캐릭터 제니엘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캐릭터가 무슨 스킬인지도 몰라요. 좋은 캐릭터인지도. 아, 이번 스킬 이거구나.
신의 계시는 모두 이 법전에 적혀 있습니다.
좀 근거리 치고는 좀 넓네요. 사정거리가 생각보다 좀 특이하네.
나 엄청 많이 맞았어요. 바닥바닥. 강화의 화살이 필요하다.
회복 좀 하고 가도록 할게요.
지원을 요청한다.
제니엘이 아군한테 순간이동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 아닐건데?
모두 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이따가 해볼게요. 진짠지. 으흐, 아, 잠자리한테 맞으면 안 되는데.
아야, 따까자고 때려.
첫 번째 스킬은 뭘까요? 네, 저 피가 없어가지고.
배고프면 귀여워.
저도 끼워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절망은 영웅이 믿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도망쳐! 똥토끼. 똥토끼의 희생.
저도 도망치도록 할게요.
도망치는 건 아니지?
근데 이 제니엘이라는 이 펜타스톰 캐릭터가 그렇게 나쁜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낙성이 뭐예요? 나 10쪽이나 봐요.
신을 모시는 평범한 사제일 뿐입니다.
저기요, 정글 가시지 마시죠. 정글. 아, 저 진짜 써가지고 빨리 가도록 할게요. 제공책님은 지금 정글로 가셨습니다. 네.
두 번째 스킬 이게 순간이동 같네요.
모두 이 법전에 적혀
거의 순간이동 같이 움직이니까.
이게 뭔데?
이동 속도 30으로 올려주고.
안 돼, 배트맨!
오, 뭐야. 아,
에이, 진짜, 배트맨.
못 도와줬네.
아, 진짜 배트맨 진짜 나쁜 사람이야.
이번 판은 최대한 열심히 해가지고 저번 판처럼 지진 않도록 할게요.
맞아. 우리 팀 돌려야 돼.
아! 죽어버렸네요. 근데 그 방어탑에서 스킬을 쓰면 왜 방어탑한테 자기가 그 표적이 되죠? 표적만 안 됐으면 살았을 텐데. 궁금해가지고 이유가.
성스러운 빛이 나와 함께할 것이다.
이렇게 순간이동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순간이동 되네?
순간이동돼요?
2번 스킬이요.
이번 스킬 왜 순간이동돼요?
2번 스킬 이렇게 앞으로 가서 순간이동 할 수 있는데요.
어디인데요?
네, 그렇게 순간이동할 때 그렇게 아까운 스킬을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가고일 스루트 이래야지.
아! 또 죽어버렸네.
가고일 스루트야, 이리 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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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벌써 저 친구는 5렙이 되어버렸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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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저 지금 4렙이거든요. 와!
다시!
아, 이 스킬이 아군한테 이동할 수 있는 스킬인가요?
아이씨! 해봐요. 아구나 대봐요, 아구나 대봐요, 아구나 대봐요.
성스러운 빛이 나와 함께할 것이다.
저 바넬싱한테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고, 반해주세요.
오! 오! 와지네요. 이게 아군한테 이동하는 스킬이었구나. 아, 전 적군한테 이동하는 줄 알고.
나한테 그럼 맥스.
와, 이거 진짜 좋네요.
신을 모시는 평범한 사제일 뿐입니다.
하지 마서 한다.
그럼 멀리 있을 때 그 적군이 이제 타워 부수려 할 때 이렇게 와가지고
뒤에. 나도 왼쪽으로 가겠다.
회복 좀 하고 오도록 할게요.
뭐야, 왜 내가 왔을 때 가버려. 잘 죽으라, 그냥.
적군이 생각보다 너무 세요.
신의 계시는 모두 이 법전에 적혀 있습니다.
저 지금 죽을 것 같거든요.
와, 도망쳐.
도망쳐.
저도 도망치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귀환을 하면 모를 거예요. 이제부터는 최대한 안 죽도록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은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저 나오는 걸까?
저는 아성한테는 안 하고, 아성한테 안 하고, 요는 여기 있고, 아내씨는 여기 있고, 누구한테 쓸까요? 아직은 쓸 때가 아니에요.
나한테.
힘, 권력, 명예.
나한테.
<clears throat> 저 제니엘이 이렇게 좋은 캐릭터인지는 몰랐는데 이렇게 좋은 캐릭터였는데요.
뭐야?
맞습니다. 뿡.
제니엘? 어떻게?
아. 원래 제가 이렇게 못하진 않거든요. 사실. 진짜.
제니엘이 너무 안 좋다. 운도 너무 안 좋다.
솔직히. 최대한 이기려고 하려고 했는데 질 것 같아요.
진다, 진다, 투항, 간다, 진다, 진다, 투항, 간다.
우리 방어탑 뭐야.
투항.
투항 거절.
하는 사람 있는데? 아니, 후퇴하가 아니야.
저는 아내씨한테 이동을 하고 때리도록
투항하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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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오구구구구구, 오구구구, 오, 오구구구구구.
S, 오, 이제 한번 처치했네요.
예, 하고, 아, 죽기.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제 의무입니다.
제니엘은 뭐하나 봐보자. 혼자 뭐하는 거야?
신의 계시는 모두
오, 이어된다! 제니엘, 후퇴하라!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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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좋은 산 거 아니겠지? 좋은, 좋은.
<laughs> 너한테 이동했다.
좋은.
제가 지금 안 돼! 우리 타워 부서져.
에이. 왜 날 맞춰?
터뜨리러 갈게요. 이렇게 터뜨려주고 때리면.
아유, 왜 내가 죽는데?
지금 제가 레벨이 너무 낮고 킬도 많이 안 해가지고
레벨 낮고 난 킬도 하나도 못했고.
빨리, 상대팀이 강한 건가 안 그러면 우리 팀이 너무 못하는 건가 모르겠어요.
나한테 가까이 죽였어요.
평범한 사제일
아, 아무래도 우리 팀이 못하는 거겠죠?
아닙니다. 우리 팀이 잘하는 겁니다.
근데 왜 우리 팀이 져요?
상대팀이 더 잘하기 때문이지.
아, 그렇군요.
번영
아, 재미없다 진짜.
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헤. 저기에 유노한테 맞추겠다.
날아올라 제 축복을 가져오리라.
어! 누구 맞췄는데? 나도 거기 도움에 들어갔어. 나도 맞춰.
저는 제니엘이 생각 바뀌었어요. 제니엘 별로 좋은 캐릭터 아닙니다. 제 생각에는.
모두 이 법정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전 막으러 가도록 할게요. 캐릭터가 너무 느려가지고. 아, 터진다, 터진다. 왼쪽 방 없다.
절망은 영혼이 믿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나한테 싸우지 마. 난 최대한 죽여야 돼.
적을 못 잡았네. 못 잡았네요.
아군이 너나 죽어라. 아니, 너는 날 죽일 원수야.
아, 이기고 싶은데 지금 이기기를 못해가지고. 아, 안 돼. 우리 팀 방어탑. 아, 아무래도 다음 판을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 팀 진짜 뭐죠? 네. 가버렸네요. 그래도 네, 방송이 이렇게 너무 길어지면 안 되고 하니까 이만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지만 다음에는 꼭 이기도록 할게요.
난 이긴다고 하는데.
아, 다음에는 꼭 이기도록 하게 구독과 좋아요로 저한테 힘을 주세요. 이만 뿅!